귀신의 영향과 속임수를 대적하는 기도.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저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영과 귀신의 세력을 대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귀는 언제나 나를 속이고 내 마음과 생각을 흔들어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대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영들이 물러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당신의 능력과 권세를 믿고 의지합니다. 귀신은 나의 삶과 마음을 점령하려 하지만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로 그들이 미치는 영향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화와 기쁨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내가 마주하는 모든 유혹과 시련 속에서 마귀의 속임수와 거짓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로 나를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충만히 임하셔서 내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세요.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모든 악한 영과 싸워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내가 가는 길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도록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귀신의 모든 속임수와 유혹은 더 이상 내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의 진리만 내 삶 속에 가득 차게 하옵소서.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화가 내 마음을 지키고 귀신의 공격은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보호하심과 능력을 의지하여 나는 이 땅에서 마귀의 모든 속임수와 공격을 물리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싸움의 승리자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으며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